네, 먼저 홈팀 안산 그린어스의 선발 라인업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선 골키퍼 이건 최성민, 신일수, 김현수의 백포. 미드필더진에 장혁진, 박준희, 홍동현, 김태현, 최우주. 최전방엔 코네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시 공을 반대편 전환 너무 잘 됐습니다. 주고 있는 안산 그린어스입니다. 자, 띄워 줬고요. 자, 코네 쪽 떨어뜨려 넣죠. 슈팅! 네. 원바운드 다이렉트 슈팅을 때렸습니다만 임팩트가 정확하진 않았습니다. 네. 잘 찔러줬습니다 최우주죠 네, 최우주 자 받아주고 자 코네 쪽으로 코네 쇼스 아쉽게 민나갑니다네 코네 슈팅 자 최우주 선수가 한 번에 길게 전달될 볼을 예. 자, 잘 잡아놓고 이 코네 선수의 공간을 보고 전달했는데 아, 이 코네 선수 슈팅이 상당히 아쉽습니다 조금 빗나간 아, 모습이었는데요 그렇습니다 케리그 어, 자체에 연결해 봤고 네 그대로 양팀의 팀에... 전반전 득점 없이 0대 0으로 종료가 됐습니다잘 봤습니다. 네, 들어가는 선수 잘 봤어요. 최우주가 자 최우주 반대편에 홍동현 선수도 비어 있고요. 예 지금 김태현 오 이걸 버텨냅니다. 네, 버텨냅니다. 김태현 두 선수 사이에서 돌아 나옵니다. 김태현 자 김태현 슈팅 네 선수가 공격적인 쇄도가 이어지면서 좋은 장면 만들어냈었거든요. 네, 물론 깊이 찔러줬습니다. 홍동현 대다요. 보기만 해도 최우태 속에서는 이 알레망 선수의 끈질긴 공격적인 쇄도가 네 굉장히 효율적이었고요. 예그 장면 속에서 이골 포스트 맞고 나온 장면 속에서 쇄도하면서의 득점 이 알레망 선수가 그래도 오늘 한건 해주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세 경기만에 돌아온 알레망 복귀골을 안산 그리너스에 신고했습니다. 스코일 대형 앞서가는 부산입니다. 공격적인 돌파를 직접적으로 마킹을 해내지 못하면서 네 슈팅까지. 그리고 침착함도 생긴 부산 아이파크 선수들 자 김문환 좋습니다 돌파 네 김문환 찝니다. 돌파 오로, 측면에서 김문환 크로스 헤딩 커튼했고요 그대로 슈팅 다시 한번 세컨번 그대로 들어갔습니다 자, 김진규가 아, 침착하게 마무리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스코어 2대0 김진규의 추가 골두점 앞서가는 간격을 더욱 벌리는 부산 아이파크입니다 지금도 안산그리언스의 이성 골키퍼가 잔디가 좀 미끄럽기 때문에 땅볼로 네. 깔라오는 슈팅 자체를 좀 직접적으로 잡아내지 못하면서 아, 좀 놓치는 장면이 나왔고 그 세컨볼을 김진규 선수가 역시나 쇄도해주면서 깔끔한 마무리를 해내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어허. 발로텔리가 공을 따냈습니다 심판 파울 지 않았습니다 자, 발로텔 리 선수 돌파 능력이 있기 때문에 방금 전 상황 좋았습니다 네 이규성이 발로텔리 쪽 가슴으로 어. 떨어뜨려주고 발로텔리 아, 지금 공격 숫자가 지금 발로텔리와 알레마 그리고 이규성 선수 오네 어, 1패스 예, 좋았습니다 다시 한번 안쪽으로 내리겠죠 안쪽 크로스 연결 발로텔레 다시 한번 슈팅 가져가지 못하는 부산 아이파크입니다 공을 돌리고 있는 부산 아이파크 김문환 자 지금도 이렇게 침투패스가 이어지고 있어요 자 홈블럭 크로스 온발 짧게 발로텔레 들어갑니다 발로텔레까지 득점 발로텔리 발로텔레까지 득점포에 성공하면서 이렇게 됐습니다. 어 3대0 자, 크게 앞서가는 부산입니다. 오늘 최윤경 감독의 이세 명의 공격수 김진규와 알레망 그리고 이 발로텔리 선수의 투입이 어, 오늘 아주 효과적으로 이어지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발레텔 선수가 오늘은 조금 이 선에서 내려와 주면서 연계 플레이를 한다고 말씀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예, 어, 방금 전 장면에서는 헤더를 아주 정확하게 만들어낸 장면이 나왔습니다. 돌리고 있는 안상그리너스 박준이, 다시 오주 주고 받습니다. 박준이 자, 지금 차서 친구에서 어, 박준이 깔아줍니다. 어허. 걷어내고 있는. 홍진기입니다. 킥력이 좋은 장혁진 띄워줬습니다. 앞쪽 세린 커트 다시 장혁진 기회 왔습니다. 네, 자 여유 있게 크로스 헤더. 들어가니다 최우줍니다. 어, 최우재 득점. 결국 안산 그리다스 영패를 할수 없다는 그 간절한 미꼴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아, 만회 골을 계속해서 좀 넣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아 계속해서 좀 장혁진 선수가 프리킥과 코너킥에서의 킥력이 좀 짧은 상황이 나왔었는데, 네. 방금 전에서는 어, 세컨드 볼이 나온 장면을 다시 한번 장혁진이 잡아냈고, 그리고 장혁진 선수가 정확하게 최우준 선수 머리로 배달하면서 최우준 선수는 어, 올 시즌 네 번째 골을 어, 만들어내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김윤 선수가 핸드리 파울을 했습니다만 어드밴티지 상황이 계속 지속되는 상황이었고요. 예. 자 지금도 이세트 끝아냈죠. 네. 끝나냈죠. 네 지금 고경민이에요. 고경의 고경민 슈팅 골키퍼가 막아냈습니다. 빠르게 들어와야죠. 다행입니다. 네, 자, 안산 입장은 상당히 다행인 부분이고요. 다시 한번 호물로 끊어냈어요. 호물로. 먼 거리에서 호물로 슈팅. 아하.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점점 그라운드가 상당히 좀 말썽입니다. 그렇습니다. 변수가 굉장히 많은 오늘 경기입니다. 네, 네 이렇게 주심의 휘슬과 함께 안산 그리너스 대 부산 아이파크의 k b 나9의 KD2 2018 10라운드 경기. 원정팀 부산 아이파크가 3대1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